안녕하세요. 심지이즈백입니다. 저희는 현재 페낭에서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 달 살기를 하는 중 백 선생님의 스트리트 푸드 12가지를 모두 먹어보고 어떤 음식이 맛있었는지 순위를 한번 매겨보았습니다. 입맛은 주관적이니까 순위는 재미로만 봐주시고요. 대신 모든 음식점의 위치와 가격 등 유용한 정보가 들어있으니 앞으로 페낭으로 여행 오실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음식을 먹을지 행복한 고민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랭킹쇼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Go!
12위는 맛이 너무 독특해서 아쉽게도 꼴찌를 차지한 로작입니다. 페낭에 오시면 보통 한 번쯤은 들리시는 거니 드라이브 호코센터의 56번 가게에 위치해 있습니다. 백 선생님이 드신 스몰 사이즈의 가격은 대략 1,800원 정도였습니다. 로작은 각종 과일에다가 오징어, 달짝한 고추장 소스 같은 것을 올린 샐러드인데 딱 보면 뭐지 이 끔찍한 혼종은? 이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지만 신기한 마음에 드셔보시면 의외로 맛이 있어서 놀라게 됩니다. 로작은 파는 곳도 많고 먹는 사람도 많습니다. 다들 백 선생님 말씀처럼 먹다 보니 마력에 빠져버렸나 봅니다.
마력 있습니다. 마력. 매력이 아니라 마력.
다행히 저희는 아직 마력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어이없게도 맛이 있는 음식 로작. 저런 희한한 음식은 못 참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상큼한 과일을 왜 굳이 양념장에 발라 먹어야 하는가에 대한 고찰을 좀 하게 되네.
11위는 이름도 어려운 뿔룻타이타이가 차지했습니다. 뿔루타이타이는 조지타운의 스리웰드 푸드코트 입구에 위치합니다. 뿔루타이타이는 그냥 먹으면 색감만 화려한 싱거운 떡처럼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이 주는 카야소스를 찍어 먹으면 백 선생님의 말씀대로 예술적으로 맛이 확 달라집니다.
요게 예술이죠.
가격은 카야소스까지 포함해서 약 350원입니다. 만약 백 선생님의 나시르막을 드시러 이 푸드코트에 오셨다면 디저트로 같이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카야잼이 미친놈이네. 이 집 할머니한테 카야잼 좀 팔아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커피랑 같이 먹어야 되는 카야토스트 맛이야. 완전 맛있다. 10위는 뭔가 2% 아쉬운 록록이 차지했습니다. 거니 드라이브 호커센터에 위치해 있으며 81번 가게입니다. 비싼 꼬치, 저렴한 꼬치 두 종류의 가격이 존재하지만 그냥 한 꼬치에 450원쯤이라 생각하시고 마음껏 골라 드세요. 록록은 육수에 데쳐 먹는 다양한 꼬치 요리입니다. 접시에 원하는 꼬치를 담아서 주인분께 드리면 적당한 시간 동안 데쳐줍니다.
땅콩 소스와 매콤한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백 선생님이 안 시키면 후회할 뻔 했다는 돼지 간은
시키기 잘했어요. 안 시켜서 후회할 뻔했어요.
내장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저에게도 별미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육수에 데쳐 먹는 것보다 굽거나 튀겨 먹는 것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 음식의 단점은 이 소스를 찍기가 어려워. 소스가 안 묻어나.
맞네.
소스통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꼬쟁이 때문에.
9위는 굳이 이 집을 찾아갈 필요가 있을까 싶은 아쌈 락사입니다. 거니 드라이브 호커센터에서 서남쪽으로 걸어서 10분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백선생님이 드신 작은 사이즈의 가격은 약 1,800원입니다. 아쌈 락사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순위에 이름을 올릴 정도로 맛으로 유명한 음식입니다. 백선생님이 꽁치 김치찌개 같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꽁치김치찌개 맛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먹어서 그런지 먹는 순간 이것은 아쌈 락사가 아니라 꽁치 김치찌개였습니다. 이 집은 위치가 살짝 애매하고 다른 곳에서 먹은 락사보다 크게 더 맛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서 굳이 이 집을 찾아갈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쌈 락사라는 음식 자체는 정말 맛있는 음식이므로 페낭에 오셨다면 꼭 한 번은 드시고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뭐지? <laughs> 그냥 슬레이트 치듯이 여기서 딱 끊으면 웃길 것 같아. 8위는 가성비가 일품인 나시르막이 차지했습니다. 조지타운 스리웰드 푸드코트에 위치해 있으며 아침부터 점심까지만 영업합니다. 백선생님이 드셨던 멸치와 삶은 계란이 들어간 나시르막의 가격은 750원 정도입니다. 나시르막은 코코넛 밀크로 지은 밥에 삼발소스와 멸치, 그리고 계란이나 치킨 등의 원하는 반찬을 곁들여 먹는 음식으로 매콤한 소스에 밥과 반찬을 비벼 먹는 느낌입니다. 특히 백선생님이 다녀가신 이 집은 가성비가 일품이고 기본기가 탄탄한 맛이었습니다. 750원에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바나나 잎에 싸져 나오는 비주얼도 신선하게 다가왔고요. 하지만 짧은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저렴하고 베이직한 나시르막집보다 더 비싸고 맛있는 나시르막집을 찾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이고, 마누라 죽네. 결명자 맛이 어떻소?
눈물이 앞을 가리는 맛.
7위는 이름은 조금 낯설지만 최고의 간식 아팜발릭입니다. 거니드라이브 호커센터에 위치해 있으며 98번 가게입니다. 가격은 6개에 1,500원 정도로 하나씩 팔지는 않지만 대략 하나에 250원쯤이라 보시면 됩니다. 아팜발릭은 말레이시아식 팬케이크로 코코넛 향이 나는 맛있고 달달한 디저트입니다.
바나나, 옥수수 등 안에 들어갈 재료를 고를 수 있습니다.
야, 아침에 커피 한 번 먹으면 끝내주는데?
백 선생님의 말씀대로 커피와 함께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안에 들어간 재료와 소스 등의 조합으로 다양한 버전이 존재하는데 언제 어디서 사 먹더라도 다 맛있는 보장된 간식입니다.
이거 거니 드라이브 오시면은 밥 식사 다 하시고 꼭 하나 사서 드세요.
디저트로. 6위도 생소한 이름의 첸돌이라는 디저트가 차지했습니다. 위치는 조지타운의 재래시장인 초우라스타 시장 근처입니다. 가격은 1,300원 정도로 저렴했습니다. 첸돌은 팥빙수에 면이 들어간 음식인데 왜 팥빙수에 면을 넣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면의 이름이 첸돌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먹는 팥빙수 맛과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직접 먹어보면 한국의 맛과 뭔가 다르면서도 너무 맛있는 음식입니다. 특히 이유를 알 수 없는 면발이 이 음식을 더 이국적으로 느껴지게 하는 것 같습니다. 백 선생님은 이 집을 다른 집과는 다르게 특별한 맛집으로 소개했습니다만 저희가 다른 곳에서 먹은 첸돌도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항상 줄이 서 있는 유명한 맛집이지만 바쁘시다면 다른 곳에서라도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특이하게 생기기도 했고 너무 맛있기 때문에 페낭 오시면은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안 먹고 가면은 어떡하지? 뭐라고 불러야 되지?
안 먹고 가면
바보.
5위는 로띠 차나이, 로띠 바왕의 로띠가 차지했습니다. 조지타운에 위치해 있으며 주로 오전 영업을 합니다. 로띠 차나이 440원, 비프커리 730원 등 가격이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로띠는 기름에 구운 납작한 밀가루 빵을 말하며 카레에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직접 먹어보니 한국에서 먹던 카레 떡볶이에 밀가루 전을 찍어 먹는 친숙한 맛이어서 놀랬습니다. 때따릭을 시키면 때따릭을 만드는 퍼포먼스도 볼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어.
백 선생님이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충분히 찾아가서 먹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 맛이었습니다.
Korean Master Chef.
코리아 마스터셰프.
Came here, makan here.
예.
오케이, 오케이.
Baju bin, baju bin.
백종원.
Baekjong,
백종원.
Yes, 백종원.
Baekjong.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4위는 버터와 카야잼이 들어간 카야토스트가 차지했습니다. 페낭섬의 북동쪽 탄종토공 비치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백 선생님이 시키신 대로 버터 카야토스트, 반숙란, 커피를 시키시면 2,500원쯤 나옵니다. 카야토스트는 구운 빵에 버터와 카야잼을 바른 다음 특이하게도 간장과 후추로 간을 한 반숙란에 찍어 먹는 음식입니다. 반숙란에 찍어 먹는 것이 조금 이상하게 보일 수 있지만 백 선생님의 말씀대로 완벽한 맛을 자랑합니다.
완벽합니다.
디저트류가 아니었다면 1등에 선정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감동적인 맛이었습니다. 다만 빵을 굽는 불판이 너무 작아서 기다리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긴 편입니다. 페낭에서 카야토스트를 파는 곳은 많았지만 찾아갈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곳이었습니다.
국내 도입이 시급하다.
한국의 도입이 시급합니다.
3위는 페낭에서도 잘 보기 힘든 메뉴인 차퀘이칵입니다. 페낭의 랜드마크 콤타타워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 그릇에 1,500원쯤으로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차퀘이칵은 불맛이 나는 볶음면 요리에서 면 대신 무떡을 사용한 요리입니다. 무떡의 식감은 떡이라기보단 묵에 가까운 느낌이 있습니다. 백 선생님은 팟타이와 비교하셨는데 팟타이와 생긴 것은 얼핏 비슷하지만 맛은 전혀 다른 음식입니다.
들어간 건 사실 별로가 없는 것 같아요. 달걀하고. 근데도 맛있어요.
백 선생님 말씀대로 들어간 것도 별로 없는데 확실히 맛있습니다. 이 집은 현재 목, 금, 토, 일 오전에만 영업을 하고 있어서 단기 여행자가 먹고 가기는 쉽지 않을 듯합니다. 페낭에서 비교적 쉽게 접할 수 있는 차케이테오와 사실 맛은 거의 비슷하므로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차퀘이테오 맛집을 찾아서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차코에이띠오랑 비교하면?
그게 조금 더 맛있지?
<laughs>
면은 쫄깃하고 그러니까 식감이 좋으니까. 얘는 이제 식감,
근데 면만 다르고 같은 애는 맞지 기본적으로.
불맛이 많이 나.
2위는 육골차 바쿠테가 차지했습니다. 위치는 페낭섬의 동남쪽으로 소개된 12가지 음식들 중 가장 먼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국물이 있는 바쿠테는 3,500원, 국물이 없는 드라이 바쿠테는 3,800원쯤이었습니다. 드라이 바쿠테는 익숙하고 맛있는 갈비찜 맛이라 초딩 입맛을 가지신 분들에게 딱일 듯 합니다. 국물이 있는 바쿠테는 한약 맛이 진한 갈비탕 맛이었습니다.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 국물이 국물이 끝내주는 맛이었습니다.
고추가 매력 있어요. 고추랑 먹어야 돼.
백 선생님의 말씀처럼 양념장에 고추랑 먹으면 훨씬 더 맛있었습니다. 바쿠테와 드라이 바쿠테 둘 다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위치가 약간 멀기는 하지만 다른 곳에서 먹은 바쿠테보다 훨씬 퀄리티가 좋은 곳으로 충분히 찾아갈 만한 곳이었습니다. 아, 잘라 잘라. 편집해. 편집하면 될 수도 있겠다 진짜. 속도도 좀 편집으로 맞추고.
일부러 얘기하는 게 되게 어설프고 귀여울 것 같아.
대망의 1위는 페낭에서 탄생한 음식 나시칸다르가 차지했습니다. 조지타운에 위치해 있으며 5위를 차지한 로띠집과 가깝습니다. 가격을 계산하기가 어려운 음식이지만 백선생님과 똑같은 반찬으로 주문해본 결과 3,600원 정도 나왔습니다. 나시칸다르는 카레밥에 고기나 야채 등의 반찬을 골라서 시켜먹는 음식입니다. 이 집은 보장된 맛에 위치도 좋고 영업시간도 아침부터 밤까지라서 다른 집들을 제치고 쉽게 1등에 선정되었습니다. 반찬 고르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나 소스가 맛있기 때문에 어떤 반찬을 고르더라도 다 맛있는 편입니다.
소스를 꼭 달라고 그래야 돼.
백 선생님 말씀대로 반드시 소스를 더 달라고 어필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먹다 보면 소스가 모자라서 아쉬우실 수도 있거든요. 지금 이 순간 또 가고 싶은 너무 맛있는 맛집입니다.
<laughs> 강남 스타일?
강남스타일.
내가? Me? 싸이랑 닮았다고. 나 싸이랑 닮았다는 얘기 들은 적 있는 것 같은데. 네, 1위는 나시칸다르였습니다.
와, 저희 편집하다가 참을 수 없어가지고 또 먹으러 왔어요. 다른 집이에요.
네, 여기도 엄청 유명한 집인데 택시 타고 줄 서고 해서 왔습니다.
저희는 전세금을 뺀 1억을 다 쓸 때까지 세계 여행을 하는 40대 부부입니다.
푸켓, 치앙마이, 방콕을 거쳐서 지금 말레이시아 페낭에 와 있는 상태고요.
여행한 지 110일 정도가 되었는데요. 현재 1,000만 원 이상 사용을 해서 9천만 원 남았습니다.
1억으로 과연 얼마나 여행할 수 있을지
함께 여행하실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저희와 항상 함께해요.
같이 가요!